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음, 좀 추천을 받아서 하루 십 분 나를 발견하는 시간, 스몰 스텝에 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음, 저는 여기에서 가장 감명을 받았던 부분은 이 부분이었는데, 어, 우리가 어떤 뭐 매일 만보를 걷던지 매일 뭐 십 분 스트레칭을 하던지 어쨌든 작은 것들이 결국 모여서 나의 하나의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어, 나의 미래까지 결정한다는 그런 되게 거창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, 되게 좋았던 거는 음, 우리가 왜 스몰 스텝 같은 거 왜 이거를 매일 해야 될까? 아, 하루쯤 쉬면 되지 않을까? 하루쯤 운동 안 하면 되지 않을까? 하루쯤 만보 안 걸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당연히 물론 매일일 이유가 없는데, 그렇지만 매일 안 하다 보면 결국 우리 흐름이 깨져서 결국은 아예 안 하게 된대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되게 재밌는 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만보를 걸었어요. 근데 어느 날 하루 쉬었어요. 하루 쉬고 그 다음날 하기가 싫은 거예요. 그러면 또 안 하고 또 그 다음날 하기가 더 싫은 거예요. 그러면 아, 이제 몇 번 실패를 했단 말이죠. 그러면 한 삼 일 정도 실패를 했으면 사람의 심리는 어떠냐면 삼 일 실패하고 다시 하면 되는데 우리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삼 일 어떤 스몰 스텝을 실패를 하면 아, 그냥 하지 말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거는 뭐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고 운동도 마찬가지고 모든 어떤 습관들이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이 저자는 매일매일매일 하라는 거예요. 그 대신 부담 없이 하루 십 분. 그 부분이 되게 좋았고, 또 되게 좋았던 거는 우리가 굉장히 인간은 나약하잖아요. 그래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라고 하는데 저는 그 대목이 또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만보를 걷는데 함께 어, 뭐 만보도 걷고 또 건강하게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제가 시간을 올리는, 뭐 이렇게 시간이 아니죠. 오, 오타입니다. 사진을 올리고 제가 캡처해서 서로 공유를 하는 거는 결국은 너랑 나랑 함께하고 있다. 그래서 서로 나, 내가 못할 때, 내가 조금 부족할 때, 어, 상대방이 또 사진을 보고 상대방이 하는 걸 보고 또 힘을 받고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함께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의 스몰 스텝도 훨씬 더 잘 지켜지게 되는 것 같아요. 그 대목이 너무너무 좋았어요. 그 두, 그, 그 두 대목이 제일 좋았고, 어, 여기서는 이제 기록을 꼭 하라고 해요. 그 기록을 하라는 게, 어, 이게 일 초가 모이면, 일 초가 모이면 일 년 후면 육 분이 되고, 어, 십 년 후면 한 시간이 되고, 삼십 년이 지나면 세 시간이 된대요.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일 초 정도의 동영상, 일 초 정도의 글, 결국 우리가 세, 어떤, 어, 세 시간 정도의 그런 어떤 무비, 그런 영화 같은 동영상 제목이 나오니까 꼭 기록을 하라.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 이렇게 너무너무 새내기 유튜브지만 계속 계속 기록을 하고 있어요. 사실은 이거 찍으려고 되게 귀찮은 거예요. 근데 그래서 옷을 갈아입을까 화장을 해볼까 하다가 하면 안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앉았습니다. 편집의 힘을 믿고. 그래서 그런 대목이 되게 좋았고, 아, 이 이야기가 너무 좋았어요. 음, 우리가 사람들이 그래요. 야, 우리 십 분 정도 뭐 예를 들면 영어 단어를 외워보자. 뭐 십 분 정도 뭐 건강하게 먹는 거 사진 찍어보자. 그런데 이 대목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삶에 있어서 하루에 십 분 정도도 못 낸다는 거는 굉장히 건강하지 못한 지금 상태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음, 내가 하루에 십 분 정도도 못 내, 어, 다고 느끼시면 지금 나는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좀 더 건강한 삶을 위하여 하루 십 분 정도 내보려고 좀 노력을 해보세요. 그리고, 어, 제가 매일매일 지금 저도 아직 못하고 있는 건데 넘버링이 굉장히 중요하대요. 제가 지금 오늘 올린 게 한 다섯 번, 여섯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저도 이제 앞으로 동영상을 찍을 때 뭐 이렇게 넘버 식스, 넘버 세븐 뭐 이렇게 넘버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뭐 이백육십칠 번째입니다. 이백육십팔 번째입니다. 이렇게 하면 또 나 나름대로 그 넘버링이 엄청난 힘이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제일 좋았던 거는 행복은 강도가 아니고 빈도래요. 우리가 짧게 짧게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매 순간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매일 감사를 느끼는 게 이따만한 강도의 행복보다 훨씬 더 행복하다고 느끼다고 한, 하더라고요. 음, 그래서, 어, 여기에서는 이제 기록을 하라는 게 있어서, 음, 이 스몰 스텝에서 컨셉은 세 줄 일기를 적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하루에, 어, 좀 되게 안 좋았던 부분, 또 내가 되게 잘했던 부분, 앞으로의 다짐 이렇게 세 줄 일기를 쓰는 건데 아직 제가 그거는 좀 엄두가 안 나고 매일매일 다시 감사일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감사일기를 또 이렇게 동영상으로 남기고, 아, 제가 요새 버킷리스트 동영상 남기기 하고 있는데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, 어, 목표한 바가 있으시면 그 목표한 바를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정말 작은 거라도 한 단계 한 단계 하루 십 분 정도 내봐서 우리 모두 같이 스몰 스텝 한번 해보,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좀 너무 버벅댔는데, 어, 예쁘게 봐주시고 또 뵐게요. 안녕.